아마 자료 제출 거부가 상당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마포대교 현장, 한강경찰대, 망원 치안센터 등의 자료를 요청해서 일체 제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비슷한 자료를 소방청에는 자료를 했는데 피자, 과자 등 간식 내용까지도 상세히 제공할 정도로 제공했습니다. 왜 이렇게 같은 내용인데 기간에 따라 다릅니까? 제가 아까 그 이광희 의원님 자료 제출 예고한 거 추가로 그날 김건희 여사가 마포대교를 방문하기 전에 서울경찰청에서 경호대책회의까지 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날짜, 시간, 당시 참석자에 대한 자료 등 관련 자료를 반드시 제출될 수 있도록 위원장님께서 강력히 조치 부탁드립니다. 그 교통통제 담당하는 국장님이 생활안전교통국장님이신가요? 맞나요? 맞나요? 예, 마이크 좀 주세요. 잠깐만요. 멈춰 주십시오. 잠깐만요. 네. 아까 동료 의원께서 아까 질문이 있었는데요. 그 마포대교 김건희 여사 방문한 것에 대해서 그 당시 교통통제를 했나요?
마포대교 교통통제 없었습니다.
그 서울청에서 했나요? 서울경찰청에서 했나요? 교통통제요.
마포대교 관련해서 통제를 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거는 아마 나중에 아마 확인이 되면 그거는 책임을 져셔야 할 문제라 생각합니다. 네네. 총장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경찰에 입직한 지 한 경찰대까지 포함하면 38년 되셨죠?
예.
네. 인생의 전부라는 경찰에 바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애정과 자부심이 상당할 텐데 취임사에서 법과 상식을 기반으로 공정한 사회 만들겠다. 불법은 절대 굴하지 않고 의연하고 당당하게 맞서겠다 했는데 그런데 그 약속을 지키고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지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경찰의 권위와 위신이 추락한다는 데에서는 그런 얘기를 안팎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현재 경찰에 현재 경찰에서 세간의 평입니다.
뭐 보는 시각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권력이 있고 없음에 따라서 수사에 특혜나 편의를 봐주고 있다. 그런 거에 대해 동의하십니까?
저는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예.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PPT 보여주세요. 김건희 여사 고발 사건 한 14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검찰, 경찰 모든 수사기관의 공통점 뭐냐면 묻지도 따지지 않고 불송치, 무혐의, 증거 불충분, 면죄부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의 통장, 잔고 증명서 위조 가담 의혹에 대해서 서울경찰청에서 증거 불충분으로 불송치를 했습니다. 소환 조사했습니까? 압수수색 했습니까? 죄가 없는 게 아니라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은 겁니다. 그 외에도 허위 경력 기재 의혹, 사기, 뭐 그 외에도 도이치모터스, 양평 공흥지구, 명품백 뇌물수수, 이거 셀 수가 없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취임사에서 청장님께서 그렇게 강조를 했던 법과 원칙, 일반 국민이 이런 14건이 아니라 한 건 있더라도요. 바로 그냥 조사받고요.
이거는
형평성에 맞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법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할 대한민국의 경찰, 사정기관들이 김건희 여사, 용산 대통령실의 눈치만을 보고 있다는 게 경찰청 내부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고요. 바깥의 국민들이 그래 보고 있습니다. 이뿐입니까? 경찰국 신설에 반발하면서 총경회에 참석한 경찰관들을 향해 인사보복하고 채상병 사건의 해병대 조사 보고서를 뺏긴 걸로도 모자라가지고 주범이나 다름없는 임성근 사단장에겐 면죄부를 줬습니다. 이렇게 권력에 굴종하고 용산만을 바라보는데 과연 어느 경찰관이 청장님 말씀대로 의연하고 당당하게 맞설 수 있겠습니까? 장관님, 제가 하나 또 여쭤볼게요. 방첩사 그 회동 알고 계시나요?
예,
보고 받으셨어요?
보고받았습니다.
네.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3월에 이상민 장관이 우종수 국가수사본부장, 박현수 치안정보국장과 함께 방첩사를 방문했습니다. 대공수사권 조정, 이게 경찰의 주요 정책인데 이게 행안부 장관님의 권한이나 업무 범위가 아니에요. 그런데 장관이 공문도 보내지 않고 윤희근 당시 청장을 패싱하고 국수본부장과 수사권도 없는 치안정보국장에게 직접 전화로 연락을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당하고 떳떳하고 본인의 업무라면 공식적으로 했어야죠.
근데 저는 이거는 그 장관님의 어떤 그런 보좌 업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국가수사본부장의 그 고유한 역할이고, 그거는 그 국가수사본부장이 그 독자적인 판단을 한 거지, 저는 뭐 장관을 보좌로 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청장님, 행안부 장관이 경찰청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휘할 수 있습니까?
예. 구체적인 지휘는 할 수 없습니다.
경찰청장을 통해서 하는 거죠?
하여튼 그 뭐 경찰법에
대공 수사 권한이 없는데 행안부 장관이 방첩사를 방문하고 그것도 경찰청 직할의 국수본부장 그리고 그런 국장, 주무국장을 데리고 그것도 비공식적으로 전화를 통해 직접 해가지고 하는 거는 비상식적인 겁니다. 올권한 겁니다, 올권. 앞으로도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면요. 경찰, 경찰청, 그리고 또 청장님 강조하신 그러한 의연함과 떳떳함은 더 이상 경찰관들이, 일선 경찰관들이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제가 스스로 행동으로 증명해야 되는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이라도 행동을 하시면 되죠.
아니, 지금 그렇게 예, 지금도 그 법과 원칙에 대해서 제가 한 번도 그거에 대해서 뭐 다르게 판단해 본 적이 없습니다.
말만 그러시잖아요. 청장님의 진정성과 그 뜻은 알지만 청장님 혼자 결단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용산의 입김을 막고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그러한 당당함이 있어야지 13만 경찰관들이 혼신을 다해서 뛰는 겁니다. 그런데 오로지 용산만을 바라보고 또 행안부 경찰국만을 바라보며 이렇게 일하게 되니까 경찰청이 위상이 떨어지고 그러한 지금 오늘 의원님들의 질에서 봤듯이 질타가 있는 겁니다. 향후에도 청장님 취임사에서 말씀드렸던 의연함, 당당함으로 맞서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의원님께서 걱정하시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것도 저도 잘 인식하고 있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뭐 경찰의 정치적인 중립성이라든지 이런 거는 용산이 지켜주고 경찰국이 지켜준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경찰청장이 제가 지켜야 되는 거고 저를 포함한 경찰이 스스로 지켜야 되는 거지. 거기에서 뭐 누가 경찰의 정치적인 중립을 누가 지켜주겠습니까? 제가 중심이 돼서 경찰의 정치적인 중립은 잘 지켜나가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청장님, 지금 경찰 내부에서 수사 부담을 호소하는 게 점점 많아지고 있죠?
예.
원인이 뭔가요?
아무래도 고소 고발 반려 제도가 폐지되면서 전건 접수하면서 많이 늘어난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 맞습니다. 관악서에서 이제 수사관이 목숨을 끊는 그 불상사가 생기고, 그게 이제 작년 7월 달에 법무부 주도로 검경 수사권이 수사 준칙 규정이 개정되고 나서 업무 가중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PPT 보시죠.
그 한동훈 장관이 주도로 시작된 법무부 검거 수사준칙 개정안 이후로 7월달 이후로 급속도로 사건이 증가됐습니다. 작년 하반기에만 해도 13만 명, 13만 건이 증가하고 올해 상반기에도 6만 건이 증가됐습니다. 이건 알고 계시죠?
예, 많이 늘어났습니다.
청장님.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요러한 문제점이 있고 나서 무분별한 사건 반려, 고발 접수를 막기에 금년 초 1월 달에 수사규칙 재개정을 했죠.
예.
예, 그런데 어떻게 나아졌나요? 저희 이제 의원실에서 이제 파악해 보니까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접수 건수는 전년 대비 15만 건이 증가했습니다. 54%가 증가했습니다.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거죠. 사건은 많아지고 수사경찰관들의 업무 부담은 가중되고 일선 경찰관들의 죽음으로 몰아넣을 수 있는 상황이 원인이 제공되고, 진짜 원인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일단 사건이 물리적으로 많이 늘어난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저희 내부적인 업무 프로세스들을 정비를 해서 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법무부가 검수 원복 하겠다면서 무리하게 이제 수사 준칙을 개정하고요. 그러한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청장님께서 이제 취임한 이후로 중심 지역관서 만들고 지하철 경찰대 없애고 나름대로 효율 행정을 하기 위해서 했지만 결국은 뭐 일은 많은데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럼 딱 두 가지입니다. 사람을 늘리든가 아니면 수사 역량을 강화하든가. 지금 향후 계획이 어떠십니까?
가장 이상적인 것은 인력을 증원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현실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업무의 효율성을 제고하는 쪽으로 계속 방안을 강구하고 인력 증원도 관계 부처에 이제 요구를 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그러한 피해가 이제 우리 국민들이 받고 있는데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무려 한 13만 8천 건의 사건이 각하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찰관들의 고통은 줄어들 생각은 줄어들지 않고요. 일반 국민들이 또 소중한 사건들이 그냥 감당을 못하니까 알짤없이 그냥 각하되는 사건들입니다. 그럼 모두가 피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런 부분을 청장님이 잘 좀 해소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제가 보충해서 설명드릴 거는 각하가 늘어난 거는 반려제도가 폐지된 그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반려할 만한 사건들이 예,
예, 알겠습니다. 청장님. 그리고 작년 중앙경찰학교에서 집단 괴롭힘 문제로 언론에 크게 나왔잖아요.
예,
그때 직권 퇴교 조치된 그 교육생 중에서 7명이 다시 재입교를 했더라고요.
예, 아마 행정소송을 통해서 한 걸로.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보니까 그 판결 보니까 뭐 성적 발언 한 분도 있고 집단 괴롭힘, 유사 성행위 뭐 이런 장면을 묘사해가지고 그런 사유로 직권 퇴교된 그 교육생인데 좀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이게?
저희들이 이제 퇴교 조치를 했는데 아마 그 퇴교 조치에 대한 행정처분 이 부당하다고 취소 처분 청구 소송을 해서 아마 그렇게 해서 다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법감정에 맞나요 이게? 예. 한번 내부적으로 한번 다시 살펴보세요. 왜냐하면 이런 부분이 일단 일선 경찰관들한테도 영향을 미치고요.
예, 저도 좀 굉장히 이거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그런 일이 있어도 아무 문제 없다. 또 일반 국민들한테도 법감적으로는 이게 받아들일 수 없는 겁니다.
저도 의원님 생각하고 같은 생각입니다.
예, 한번 예, 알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집회나 시위가 가장 많은 지역이 어디입니까? 서울이죠?
예, 서울입니다.
근데 서울에서도 서울 31개 경찰서 중에서 PPT 한번 띄워주시죠. 가장 많은 데가 종로, 남대문, 서초, 용산, 영등포서입니다. 집회가 가장 많이 걸리죠. 공통점이 뭐냐면 여기가 광화문 광장, 시청광장, 대법원, 대통령실, 그리고 국회가 있습니다. 국가기관과 대형 광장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상위 5개 경찰서들은 한 해만 1,000건이 넘는 시위가 개최됩니다. 매일 하루에 3번꼴입니다. 근데 이제 지난 3년 동안에 그 경찰서장들의 운행 일지를 봤습니다. 보니까 남대문 서장은 86.4%, 용산, 영등포, 서초 경찰서도 거의 50% 정도 집회 목적 운행이었습니다. 다른 경찰서, 관악서는 1%, 은평, 도봉은 0%입니다. 집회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왜 말씀드리자면요. 서장님들이 만에 하나 사고라도 나면 서장직 벗으니까요. 저희 영등포 같은 경우도요. 서장님 그 만나서 제가 말씀 들어보면 70% 정도가 국회 앞 시위 거기에만 열중이 되어 있고요.
맞습니다.
거기서 이제 잘 돼야지 사고 없어야지 나중에 이제 영존도 하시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해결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대안으로서는 제가 제안을 드리자면 5개 경찰서 정도는 집회관리 기능을 따로 분리해야 된다. 아니면 새로운 조직을 신설하거나 아니면 국회 경비대 같은 총경급 조직, 경비 쪽은 총경급, 과장, 그리고 정보 쪽도 총경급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야지 구민들, 주민들이 양질의 치안 서비스를 받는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고민하셔서 아마 종합감사 전까지 저희 의원실 한번 방안을 한번 강조해 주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좀 고민스러운 부분인데 고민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가요. 아동의 수가 이제 63만 명이 줄어들었는데 아동 학대는 12,000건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학대 예방 경찰관 같은 경우는 부족합니다. 전문 인력이죠. 전문가의 초동대응이 필요한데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근속 연수, 학대 예방 경찰관의 근속 연수도 1년 미만이 절반입니다. 근속 연수가 왜 짧은가 확인해 봤더니 업무 가중입니다. 아동학대뿐만 아니라 가족폭력, 노인학대까지 스토킹, 교제폭력까지 맡으니까 기피 부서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청장님께서 좀 인지를 하시고, 그 대통령께서 보니까 공약으로 했더라고요. 보니까 아동학대 근절을. 그럼 요건 경찰청 차원에서 좀 뭔가 좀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예. 지금 사실 아동 학대 예방 경찰관, 그래서 저희들은 줄여서 APO라 그러는데 APO들의 업무 부담이 사실 좀 굉장히 심각한 수준입니다. 예. 그런데 또 관계성 범죄에서 경찰이 해야 하는 역할들을 생각하면 또 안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하여튼 여러 가지 고민을 좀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